조그만 섬, 등대에서 근무하는 등대지기 철수. 한 달 이십오 일 이상을 섬에서만 근무하는 철수는 오늘도 티비를 보며 한가로이 등대를 지키고 있습니다.
버스터즈에 나온 캐딜락,
<laughs> 아, 이 채널 좋네.
그리고 옵티머스 프라임 트럭까지
유익하기도 하고 재미도 있고. 어?
이 모든
아이고, 들어온 지 삼 주가 지났네. 으, 앞으로 사 일만 더 버티면 육지에 갈 수 있겠구나. 어, 배고파. 어, 뭐야? 벌써 교대 시간 지났잖아. 아이, 민식 이놈은 왜 안 와?
생활관, 생활관, 여기는 등대, 응답바람 오바. 여기는 생활관, 철수 형님, 무슨 일이십니까? 야, 준호야, 민식이 안 오냐? 벌써 교대 시간 삼십 분이나 지났어. 네? 정말요? 어? 민식이 형님 아까 교대 늦으면 안 된다고 한 시간 전에 나갔는데? 에? 생활관이랑 여기 오 분 거리도 안 되잖아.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 그러게요. 이상하네. 어, 형님, 잠시만요. 민식이 형이 다시 왔는데요? 어? 뒤엔 웬 사람들이지? 엥? 사람들? 동네 주민들이 올라왔나? 무슨 일이야? 여보세요? 야, 준호야, 준호야!
아, 오늘 이상하네. 교대는 칼같이 하던 놈이 늦질 않나. 등대에 한 번도 온 적 없는 사람들이 갑자기 올라오질 않나. 아이고, 배고픈데 라면이나 먹자. 먹고 좀 기다리면 오겠지. 아까 보던 거 마저 봐야지.
오십 센티미터, 릴 웨인, 존 시나 등 수많은 셀럽들이.
<laughs> 아우, 민식 이 자식 오기만 해봐 죽었어.
생활관, 생활관, 여기는 등대, 응답바람 오바. 어? 뭐야? 생활관, 생활관, 여기는 등대, 빨리 응답바람 오바.
뭐야? 어, 이놈들 다 어디 간 거야? 아, 그렇다고 등대를 비울 수도 없고. 에휴, 오늘은 여기서 자야겠구만. 다음 근무자가 오기 전까지 등대를 비울 수 없기 때문에 철수는 등대 내에서 쪼그려 잠을 잤습니다.
아, 아우, 뭔 소리야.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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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 민식인가? 어? 어? 뭐, 뭐야? 마을 사람들인데? 왜 저래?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어? 뭐, 뭐야? 왜 안 나와?
긴급 속보입니다. 어제 인천공항을 통해 들어왔던 육십여 대의 비행기 승객들이 집단 감기 증상을 보였는데요. 이것이 감기가 아닌 좀비 바이러스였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현재 좀비 바이러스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빠르게 퍼지고 있고 대통령은 국가 위기경보 심각 단계를 발령했습니다. 바이러스는 혈액, 타액 등으로 감염되기 때문에 감염자와의 접촉을 절대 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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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영화에나 나오던 그 좀비를 말하는 거야? 그럼 아까 밑에 있던 마을 사람들도 감염된 좀비? 아씨, 어, 어떻게 하지? 그래, 경찰서. 아, 뭐야. 아, 전화를 안 받잖아. 등대에 더 이상 먹을 것도 없어서 오래 못 있는데. 아, 어쩌지? 야! 어, 씨. 그래, 일단 밤까지 기다려보자. 쟤네도 잠은 자겠지? 어, 뭐야? 안 자네? 아, 그래, 아침엔 좀 지쳐있겠지? 어, 뭐야? 더 팔팔해졌잖아? 아, 어쩌지? 아, 배고파. 이대로 가다간 굶어 죽겠다. 그래, 굶어서 죽느니 여기서 그냥 뛰어내리자. 아니, 아니, 아니. 생활관에 먹을 게 좀 남아있을 거야. 좋아. 생활관까지만 가보자. 아, 근데 어떻게 빠져나가지? 그래, 문 반대쪽으로 밧줄을 내려서 가보자. 자, 여기 난간에 줄을 단단히 묶고.
이제. 자, 그래, 내려가자마자 달리는 거야. 에, 에, 에. 어, 완전 개코잖아. 아씨, 어쩌지? 아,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힘이 다 빠졌. 그래, 정면 돌파를 해보자. 쟤네도 등대빛 정도면 눈은 부시겠지? 으차. 자, 전원을 켜면 좋았어. 이때다. 저리 비켜, 이 좀비들아. 문이 잠겨있잖아. 야, 준호야, 민식아, 문 좀 열어줘.
어, 어, 철, 철수 형님?
야, 야, 민식아, 너 살아있었구나. 야, 빨리 문 좀 열어줘.
아, 형님, 죄송합니다.
어? 어? 야, 너 왜 그래?
형님, 어, 나눠 먹기엔 이제 식량이 부족하네요. 저는 하루라도 더 살다 가렵니다.
어? 야, 너, 너, 너 미쳤어? 빨리 문 안 열어? 야, 야, 준호야! 준호야, 너 안에 있냐?
형님, 준호는 제가 쫓아내서 이미 좀비가 되어버렸습니다. 형님, 쟤네 뒤에 다 왔네요. 형님, 안녕히 가세요.
어? 어? 어?